출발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700m 국산 3등급의 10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레전드스톰 박태종 기수 초반부터 선행 강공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머니대륙, 안쪽으로 1번 구름손치태가 6번 레전드스톰의 뒷자리에서 8번 원더풀 마리아와 함께 12번 천괴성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을 형성해 나갑니다. 중위권에는 4번 무도와 함께 5번 기동대장, 바깥쪽 10번 대변화가 중위그룹을 이끕니다. 하위권에는 2번 금화킹덤과 3번 호크 행진곡, 가장 뒤쪽에 11번 라온칸과 함께 9번 업라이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6번 레전드스톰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2위로 올라선 말은 8번 원더풀 마리아, 6번 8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 1번 머니대륙이 팽팽하게 3, 4위를 형성하면서 선두그룹 4마리가 앞서 나갑니다.
7번
3마신 뒤에서 중간그룹을 이끄는 말은 12번 천괴성, 안쪽에는 4번 무도와 5번 기동대장이 여전히 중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 6번 레전드스톰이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자리한 8번 원더풀 마리아, 안쪽 1번 구름손치태 이제 두고 7번 머니대륙은 이제 3마신 뒤에서 4위로 밀려났습니다.
편대를
12번 천괴성이 5위권 달리면서 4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6번 레전드스톰의 선행 중반까지 무난하게 이어지면서 먼저 직선 안쪽 1번 구름손치태가 2위로 올라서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3위 싸움에서는 12번 천괴성이 치고 나면서 바깥쪽 자리를 노려나옵니다. 선두 6번 레전드스톰 박태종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내는 가운데 2위권 혼전 속에 안쪽 치고 나오는 2번 금화킹덤이 1번 구름손치태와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레전드스톰 3마신차 4마신차 앞서 나가고 있고 바깥쪽 2위로 올라선 2번 금화킹덤, 안쪽 1번 구름손치태는 3위로 밀렸습니다. 6번 레전드스톰의 여유있는 단독 선두에 2위는 2번 금화킹덤, 레전드스톰 여유있게 선두 지켜내면서 6번 2번 1번 기대를 모았던 6번 레전드스톰이 초반 여유있게 지켜냈습니다.
마지막까지
박태종 기수가 기대주로 꼽았던 말 6번